모든 사람이 동등하게 창조되었으며 사회에서 동등한 기회를 갖는다는 것을 믿는다라는 뜻이겠죠. 자, I believe라고 썼고요. 사 번은 틀리겠다, 그죠? what절이면 말이 안 되잖아. that절이 나와야 되잖아. 문장이 완벽해야 되니까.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주 헷갈리는 써봅시다. that 이하를 믿는데 사람들은, 나는 믿는다. 모든 사람이 all men, 모든 사람이 창조되었다. created equal이 맞느냐 equally가 맞느냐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요, 요거 잘해야 돼요. 요거 되게 많이 나와요, 여러분. 이 모든 사람이 동등하게 창조되었다. 요거 이제 마틴 루터 킹, 아, 마틴 루터 킹. 응. I have a dream이라는 그 연설문에 요, 요, 요 문구가 나와요. 어, 봐봐. 여러분, 요렇게 쓰면, 이렇게 부사로 쓰면 누구 꾸며주는 거예요? 얘를 꾸미는 거고, 얘를. 형용사로 쓰면 명사를 꾸미는 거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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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동사가 맞으면 얘를 꾸미는 거고, 형용사가 동사는 안 꾸밀 거 아니야. 형용사라면 누굴 꾸민다? 앞에 있는 이 명사를 꾸미는 겁니다. 그럼 의미적으로 봤을 때 모든 사람이 만들어졌다. 그죠? 존재한다. 어떻게? 평, 모든 사람, 즉 모든 사람이 똑같다는 얘기잖아. 그죠? 그러면 얘를 꾸며야 돼, 얘를 꾸며야 돼? 평등하게, 그러니까 만들어지기를 똑같이, 똑같이 만들. 이게 동사가 수식이 되는 게 아니라 얘를 수식해야 되는 거야. 모든 사람이 동등하다는 얘기잖아요. 아니, 사람이 동등하다고, 사람이. 사람이 동등한 거잖아. 그럼 모르겠으면 요거를 그냥 비동사 하나로 처리하면 돼. 그러면 모든 사람이 똑같다는 얘기잖아. 모든 사람이 똑같다. 자, 다시 국어에서 지금 설명하고 싶은 것이 해석은 한글로는 동등하게라고 돼 있지만 사람은 다 똑같으니까 똑같이 기회를 가져야 된다는 의미가 맞는 거죠? 사람은 다 동등하다. 다 똑같다. 다 똑같다. 얘가 얘고 얘가 얘가 돼야 된다. 이, 이, 이런 느낌을 해야 된다는 얘기지. 음.
그리고 이렇게 써버리면 이게 동사. 창조되기를 평등하게 창조되었다. 동사를 꾸며줄 게 아니라 명사를 꾸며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어, 그래서 요거는 하나 그냥 외워버리면 돼. 요렇게. All men are created equal. 이렇게. 부사를 쓰지 말고 형용사로 써서 누굴 꾸며주는 게 옳은 표현이 된다? 사람을 꾸며주는 게 옳은 표현이 된다. 이렇게. 알죠? 모든 사람은 해석은 부사처럼 되지만 이거 조심해야 돼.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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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똑같이 창조한다가 아니라 모든 사람이 똑같은 형태. 알겠죠? 그리고 그리고 that 한 번 더 쓰고 사회에서 똑같은 기회를 갖는다 라고 했으니까 몇 번을 정답을 해야 된다, 여러분? 이 번을 정답으로 하는 것이 가장 나이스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다시 한번 All men are created equal 이라는 형용사를 쓰는 것이 맞습니다. 사람은 동등하다라는 거. 사람은 동등하다는 표현이잖아. 사람은 동등하다. 동등하게 창조된다. 그러니까 창조된다를 설명하고 싶은 게 아니라 동등하다를 설명하고 싶은 게 제일 중요했던 거죠. 사람이 동등하다. 그러니까 형용사인 equal을 쓰시는 것이 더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해석상으로는 equally가 맞아 보이지만 사람은 동등하다라는 말이 맞습니다. 음, 그래서 형용사인 equal을 써주신 것이 더 베스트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그래서 시험 보러 가기 전에 다시 한번 제일 먼저 해야 될 부분이 뭘까요? 어. 이거 잊, 잊으시면 안 돼. 잊으시면 안 돼. 동명사 관용 표현은 반드시 두 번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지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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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뭐야, 오늘 시간까지 선생님이 칠반에 써줬던 어휘들 있죠? 아, 두세 번씩만 읽고 가십니다. 두세 번씩만. 거기서 벗어난 어휘가 나왔다면 의미적으로 맞추거나 아니면 뭐 그분께 맡기셔야죠. 아, 방법이 없습니다. 아. 그리고 독해가 막혔을 때 어떻게 풀지 전략을 세우고 가셔야 돼. 쭉쭉 읽히면 상관이 없는데 제일 먼저 뭐 한다? 주제 찾기. 그죠? 주제 제목, 요지 이런 거 찾고, 그리고 내가 순서 배열이 약하다 그러면 뒤로 돌리고, 일치 문제 먼저 풀고 불일치 문제는 맨 마지막에 풀고, 요거 알겠죠? 그리고 솔직히 빈칸 넣기가 어려워 보이지만 뭐와 연관되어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주제와 연관되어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주제를 평소에 잘 찾았다면 빈칸 넣기도 뭐 싹 괜찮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문제 풀 때 모르겠다, 독해가 됐든 그 빈칸 넣기 어휘가 됐든 모르겠다 그러면 뭐로 푼다? 음, 긍정일까? 부정일까? 그래서 그 중에 가장 긍정적이거나 가장 부정적인 걸 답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요런 거, 요거, 요거, 요거 큰 틀에서. 그래서 선생님이 모의고사 세트 한 세트 더 해놨으니까 집에서 시간 잡고 연습으로 쫙 한번 하셔야 됩니다. 연습 삼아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간 관리만 잘 해주시면 이번 시험도 뭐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난 아, 국가직과 비슷하게 낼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차피 이제 출제위원들이 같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옛날에는 이제 달리 냈지만, 그래서 지난 시험을 참조해서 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어려워 봐야 어휘 수준이 갑자기 올라갈 뿐이지 나머지는 뭐 그렇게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 합격자를 많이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렵게 낼 수가 없습니다. 특히 영어는 한번 어렵게 내면 다 끝장나기 때문에 예, 함부로 손댈 수가 없어. 손대도 국어나 한국사를 손대겠죠. 어, 전공 과목은 원래 잘 손 안 댑니다. 만약에 그거 손대면 다 같이 죽자기 때문에 예, 그래서 대부분은 올해도 영어는 그렇게 크게 손대지 않을 것 같으니까 마무리 잘들 하시고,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